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Did you sleep well? 이제 freezing cold, 추운데 날씨가요. 근데 이제 강의를 해야 되겠다. 안 하면 이게 딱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가수 신승훈이 있지 않습니까? 신승훈 미국에 갔는데, 예, 미국에 갔는데 다다다다 이런 음악이 영감이 떠오르더란 말입니다. 그래서 그게 한 1초만 지나면 없어져 버려요. 그래서 급하게 비행기 공항에서 그 가방을 꺼내니까 녹음기에서 거기다가 다다다다다다다라라라 이거 녹음을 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사랑해서는 안 될 게 너무 많아 그 노래가 나왔다는데, 여러분들도 있으면 영감이 떠오르면 그 영감은 brainstorm이라거든요. Inspiration 이거는 일반적 말이고 brainstorm 이래야 실감나. Brainstorm 뇌 폭풍이 있는 거예요. 영감이 바바바바 하면 이제 영감이 떠오를 때는 항상 그 노트인데 노트 할 수 없잖아. 이런 데다가 길 가다가 뭐 일하다가 이런 데 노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fountain pen 만년필로 이렇게 적을 수가 힘들잖아요. 저는 이게 글 적습니다. 노트도 이제 적고 이러는데 항상 들고 다녀. 이게 부피도 이거는 또 그뭐 없으시고 그러는데요. 이런 노트 이게 everybody has smartphone, Tom, Dick and Harry. 요즘에 뭐 아무나 다 가지고 있, Tom, Dick and Harry 다 가지고 있는데 스마트폰에 들어가지고요. 여기다 노트를 제가 합니다. 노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칩니다. 제가 치는데 예, 이제 그 뭐 MBC나 뭐 KBS 뉴스 아나운서들도 이거 보고 하더라고요. 이거 외워야 됩니다. 한국말도 일단 외워서 튀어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외워서 잊어버려 가지고 그게 뼈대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. 영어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저도 생각난 김에 while you're at it 한 김에요. While you're at it, while I'm at it, while I'm 한 김에 저도 좀 이제 그 brainstorm 영감이 떠오른 김에 해야겠습니다. 그 우리가 nuance is very important. 한국말 뉘앙스라는데 뉘앙스는 불어고요. 영어로는 nuance입니다. 뉘앙스는 French word입니다. 이제 불어인데 sick하고 ill하고 다르다는 것입니다. I'm ill 이 말은요. ill 이거는 이제 그 아프고 좀 심하게 아픈 겁니다. 그냥 감기로 그냥 아픈 건 sick이라고 합니다. I'm sick, I'm sick. 근데 each vocabulary, every vocabulary has different nuance. 모든 단어마다 그 뉘앙스, 말의 색깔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미국 사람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한국말에도 소고기, 쇠고기 어느 게 맞습니까? 둘 다 맞아요. 네, 이제 고가도로가 맞습니까? 고가도로가 맞습니까? 잠자리가 맞습니까? 잠자리가 맞습니까? 이제 잠자리, 잠자리는 이제 dragonfly. 근데 그 unwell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나 몸이 안 좋다. I'm unwell. I'm under the weather 하면 나를 날씨 아래 때문에 찌부둥하다. 이런 이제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을 아는 게 이제 뉘앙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 해서 다르고 으 해서 다르다. 네. 그죠? 아 해서 다르고 으 해서 다르다. ill 하면 ill 하면 아프다인데 좀 길게 발음하면 ill 하면 eel 하면 뱀장어가 됩니다. 뱀장어인데 이게 미국 슬랭어로 써요. 요래저래 잘 빠져나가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그 반기문 사무총장이요. 그 사람 별명이 eel이었습니다. He's eel. 이게 질문을 요리조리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는 사람은 eel이라 그럽니다. 그래서 I'm well 하면 이거는 이제 이 건강이 잘 있다 이거. I'm unwell 하면 몸이 좀 안 좋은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뉘앙스 미미한 미미한 subtle, subtle, subtle인데 subtle. 근데 subtle인데 그 미국 사람들은 subtle 바로 it's kind of subtle, 미미하다. 이런 저 깊이 있는 영어, 고급 영어도 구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교회에 가면은요, 교회에 가면은 이제 그 나이 많은 자매님이요, 그 기도를 하다가 젊은 형제님한테 가가지고 제가 기도를 하는데 하라고 하는데요, 이러니까 그때 젊은 남자 형제님이 이랬습니다. 저 있는데요. 이게 저 있는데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I'm spoken for 이럽니다. I'm spoken for. 나 임자 있는데요. I'm spoken for 이렇게 표현하고 이제 식당에 가서 This table is spoken for. 이 테이블에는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. This table is spoken for. Book이라는 게 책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책인데 I'm booked up. 그래서 이제 그 남자 여자에게 그 물어봅니다. 이제 언제 뭐 토요일 시간 있습니까? Do you have time for Saturday? 하면 제가 제 노트를 좀 볼게요. 제 노트를 보고 제 약속이 있는데요. 뭐 그럼 7시는 어떻습니까? 화요일 어떻습니까? 봅시다. I have appointment 약속이 있는데 그래서 I'm booked up 하면요. 그래서 우리 호텔 우리 골프 칠 때 부킹한다 그러지 않습니까? 부킹한다. 그래서 이제 book이 이게 예약하다는 뜻도 됩니다. 그래서 I am all booked up 하면 빈 자리가 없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이런 뜻도 되고요. 그래서 호텔에 가가지고 room available? 빈 방이 있습니까? 뭐 all booked up 이러거든요. 예약이 다 찼단 말인데 그때 돈을 쥐어주면요. 아! 마침 하나가 났습니다. 이때 하는 말인데요. Money talks. 돈이 말을 한다. 이게 미국 사람들 표현입니다. Phrase, American idiom, money talks. 이런 영어를 잘 쓸 수 있는 것이에요. native가 쓰는 영어를 구사하는 것입니다.